이름 동쪽의 횬나무. 좋아하는 아이돌이 있는데 본인이 슈스인 걸 몰라서 속상해요. 막 솔로 콘서트에서는 앞으로 더 작은 곳에서 한다고 하질 않나. 스시 냠냠하는 먹방에서는 버스킹하면 팬들이 많이 안 올 거라고 하질 않나. 솔콘이 이 분 만에 매진되는 슈퍼스타인 걸 본인만 모른다는 게 말이 되나요? 정말 제가 사랑하는 아이돌이지만 가끔 그런 아주 속 터지는 소리를 하면 자기 콘서트 직접 티켓팅 해봐야 깨달을 것 같아요. 얼마나 치열한지 말이죠. 그래요, 남우현씨, 당신 얘기해요. 나는 마음속으로 나무 한 그루 푸릇푸릇하게 심어주고선 왜 본인은 자꾸 시들시들하게 말을 하나요? 앞으로 또 그런 시무룩한 소리 하면 정말 본인이 티켓팅해서 콘서트 오라고 할 거예요. 알았어요? 이선좌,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. 랑 눈밭, 이꼴 표 없는 거를 만나도 그런 말 할지 두고 볼 거예요. 포도알이 뭔지 보지도 못하고 새벽에 티켓팅하는 그런 치열한 현장을 꼭 경험해봐야 아실려나. <laughs> 장난이에요. 본인이 실수인 거 알죠? 현디 제발 알아줘. 요즘 디싱의 촬영에 뮤지컬과 브이앱, 현잘자까지 열일을 줘서 고마워요. 고생 많을 텐데 철없는 인스피릿은 그저 행복할 뿐. 더 길게 주접 부리고 싶은데 그럼 소속사 직원분이 읽다가 스팸인 줄 알고 지울까 걱정되니 여기서 줄일게요. <laughs> 진짜 사랑해요. 항상 좋은 하루 보내요. 그럼 안녕. 아니 사연 <laughs> 동쪽의 현나무님, 아니 어디 계세요? 동쪽의 현나무님 이 방에 계세요 지금? 들어오셨어요? <laughs> 아, 나, 아, 이분 왜 이렇게 귀여우시냐. <laughs> 이선좌, 이건 처음 들어봤다. 이미 선택된, 선택된 좌석 이선좌예요? 와, 동쪽의 현나무님 계신가요? 손 들어봐요, 손. 여러분들 동쪽의 현나무님 좀 찾아주세요. 동쪽에 있겠죠. 뭐야, 정화 누구야? 정화 나가! <laughs> 동쪽에 있겠죠. 나가! 동쪽의 현나무님 계세요? 있대요? 아, 여기 있어요? 예, 제가 만약에 다음번에 솔로 콘서트 하잖아요? 제 티켓팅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최초 공개할게요. 예, 제가 직접 해볼게요. 그럼 제가 어떤 놈인지 제가 한번 그럼 해보고 광탈 당해보고 한번 느껴볼게요. 아, 내가 이런 녀석이었구나 하고 느껴봐야 저도 좀 실감을 할 것 같아요.
그럼 뭐 공연 끝나면 방구석에 오지. 방구석에서 뭐 실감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밖에 나가봐야 사람들 많이 못 알아봐요. 어차피 뭐 알아보시는 분들 알아보시지만 어떻게 그게 슈스예요. 아주 속 터지는 소리를 하면 슈스는 정말 어딜 가나 와, 남우현 씨 아니에요? 너무 잘생기셨네요. 와, 제가 여기 어디 뭐 초등학교 가잖아요? 아가들이 저를 알아볼까요? 여기 계신 <laughs> 지금 칠만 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칠만 분 정도만 뭐 저를 슈스라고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어디 나가봐야 슈스는 아니잖아요. 열심히 하죠. 분발 분발 분발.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볼까요? 아, 근데 동쪽에 동쪽님 되게 웃기네. 아까 계시다 했는데 제가 닉네임을 못 봤네. 동쪽님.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볼까요?